나는 사실 엄마 아빠가 두 분이 다 맞벌이 일을 하셔서 음식을 준비할 시간이 없었어. 그래서 편의점에서 다양한 과실음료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씹는 맛이 일품인 모구모구를 준비해봤어. 얘들아, 그거 아니? 우리가 연습생일 때는 이 두 맛밖에 없었는데 아니 이게 뭐야? 편의점 가니까 이 맛도 있잖아.
뭐야? 와, 새로 생겼네?
그래서 내가 이 맛도 사와봤어.
나 요구르트 맛 엄청 좋아해. 요구르트 맛 없냐?
저 리치 맛 되게 좋아했어요.
그래가지고 아니 와 이거 종류가 되게 많다. 다 마셔보고 싶지 않아?
마셔볼래. 나랑 바꾸자 하나.
내 음식이랑 바꾸자.
와 진짜 상큼하다. 한번 내가 마셔볼게.
좋아 좋아.
아, 멜론이래.
대박이다.
오, 리치인데? 와, 씹는 맛이 일품인걸?
아니 밥이랑 모구모구랑 같이 먹으면 씹는 맛이 두 배라고.
그래, 이거 현미 말아 먹어.
그래, 이거랑 같이 먹어.
그거 다 합쳐도 이게 제일 맛있다.
결론은 이거야. 맞아, 이게 제일 맛있어. 기다려요.
역시 입가심은.
이거를 마무리하고 가야겠어.
와, 저 생각보다 많은데.
모구모구 덕분에 내 한 끼가 너무 만족스러웠어.
그러니까.